Religion이라고 작년 2022년도에 세계의 하나의 종교라고 하는 뭐 컨퍼런스도 아니고 세계 각계의 각층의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뭔가를 했습니다. 이 Human Fraternity for World Peace and Living Together, 세계 평화와 함께 살기 위한 인간 우애 공동선언문이라고 하는 것을 채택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아랍에미레이트에 있는 아부다비입니다. 아부다비에 뭘 세우기로 했냐면은 하나의 세계 종교 본부를 세우기로 서명을 했습니다. 이 프란시스 교황이랑 이슬람 수니파 대표인 이 하마드라고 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감도입니다. 이렇게 세울 거라고. 여기서 세우기로 했는 앞에 보셨던 One World Religion 이 타워, 이 이름이 뭐냐면은 아브라함의 가족의 집입니다. 무슨 말이냐? 종교가 어떠하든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겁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아브라함의 자녀의 집이라고 하나의 종교를 위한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고 지금 작년에 서약하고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커몽 목사님 그린 그림입니다. 지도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하고 같이 악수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깃발입니다. 이 사람들이 썼던 깃발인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세계 지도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입니다. 관용과 평화롭게 함께 사는 문화를 전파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자. 무고한 피해 흘림을 멈추고 현재 세계가 겪고 있는 전쟁, 갈등, 환경 부패, 도덕적, 문화적 쇠퇴를 끝낼 수 있는 기회에 최대한 국가의 정상들은 개입을 하라라고 촉구를 합니다. 집단 학살, 테러 행위, 강제 이주, 인신매매, 낙태, 안락사와 같은 생명에 위협이 되는 모든 관행을 비난한다. 현대 세계의 위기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는 둔감한 인간의 양심, 종교적 가치와의 거리, 그리고 물질주의적 철학을 동반한 지배적인 개인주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종교와 색깔, 성별, 인종, 언어의 다원주의와 다양성은 프란시스 교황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사람 표현대로 하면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종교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께서 세상에 주신, 살도록 주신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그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여기 앞에 있는 요거 C자에 별이 있는 건 이슬람이죠. 여기는 평화주의자들입니다. 평화주의자. 여기 가운데 E자 모양으로 있는 것은 원래는 E equal MC square라고 하는 과학을 의미하는 거였는데 이게 올해 이제 바뀐 겁니다. 이 앞 위로 뾰족하게 튀어나오고 아래로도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튀어나오는데 이게 이제 남성을 상징하고 여성을 상징하는데 이게 다른 의미에서는 성정체성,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성소수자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사람들까지 다 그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까지 다 아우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입니다. 이 I자의 위에 뭐 횃불 모양으로 달려있는 기독교를 제외한 이교도들 말합니다. 이 마법을 숭배하는 것도 마찬가지 다 포함이 됩니다. 이건 도교와 불교, 그 다음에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것 십자가, 이것은 카톨릭, 기독교라고 말하는 카톨릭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작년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지금 두아티라 교회 시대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모양과 껍데기를 바꾸고 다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Commonwealth Games라고 하는 2022년에 이건 영국 연방에 있는 국가들이 모여서 작은 올림픽 같은 체육대회를 여는 것인데, 스포츠 경기를 하는 것인데, 어떤 세리머니가 있었냐면 이게 뭡니까? 지금 그림에 있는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것이 황소입니다. 금색깔 황소. 고대 바빌론에서 황소를 신에다가 제사를 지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디에서 재현이 됐냐고 그러면 작년에 있었던 이 영국에서 있었던 이 Commonwealth Games라고 하는 전야제라고 그러죠. Open ceremony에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 앞에 사람들이 쭉 앉아 있죠. 그걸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제사 지내는 여자들, 뭐 신녀라 그럽니까? 뭐 우리말로 뭐 그런 여자들. 이게 뭡니까? 황소입니다. 황소. 바알입니다. 여자가 한 명이 앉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예전부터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이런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8장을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바알 위에 앉아서 잔을 받쳐들고 있는 이 여자 사제, 하늘의 여왕입니다. 그대로 작년에 영국에서 퍼포먼스로 행해졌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고 이것이 이제 마지막 때 성경이 말씀하시는 마지막 때 징조들이라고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고를 하는 사람들, 세계에 누구냐? 우리와 똑같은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을 보았을 때에 이것을 성경적인 시각으로 보고 판단을 하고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정부들에게 경고를 하고, 뭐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으니까 지금은 그냥 거리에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외치는 겁니다. 때가 왔으니까 주께로 돌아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나 선교사가 사진을 찍고 이렇게 자료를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회개의 기회를 무시했습니다. 퍼가모 기간 동안에 그런 일들이 있기 전에 교회가 국가와 결탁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박해를 받더라도 하지 말았어야 될 것들을 교회가 다 받아들여서 국가와 결탁을 해서 썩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경고하십니까? 대환란에 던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 보시면은 21절에 보면 또 내가 그녀에게 자기 음행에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가 회개하지 아니하였다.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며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자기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고 하는 말씀이 23절에 있죠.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아티라 기간 동안에 유럽에서 만연했던 흑사병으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던 그 일들을 역사적으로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7절을 한번 보시죠. 그녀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즐기며 산 만큼 그녀에게 고통과 슬픔을 주라. 이는 그녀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아 있고 과부가 아니로다. 그러므로 내가 결코 슬픔을 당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기 때문이니라. 이로 인하여 그녀의 재앙들이 하루 만에 닥치리니 죽음과 슬픔과 기근이요 또 그녀는 불로 완전히 태워지리니 이는 그녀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시기 때문이니라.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불로 완전히 태워지리니 하루 만에 재앙이 닥칠 것이다 말씀을 하죠. 예레미야 51장 9절에 보시면 우리가 바빌론을 치유하였으면 하였으나 그녀는 치유되지 아니하였도다. 치유되지 아니하였도다 말합니다. 그녀를 버리고 우리 각자는 자기 본토로 돌아가자. 이는 그녀의 심판이 하늘까지 미치고 창공까지 올려졌음이라. 13절도 보시면 오 너 많은 물들 위에 거하고 재물이 풍부한 자야 네 끝이 이르렀고 네 탐욕의 분량도 그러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49절을 한번 보시죠. 49절에 바빌론이 이스라엘의 살해된 자를 쓰러뜨림 같이 바빌론에서도 온 땅에 살해된 자들이 그같이 쓰러지리라 라고 이렇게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나훔으로 한번 가보십니다. 나훔 3장 4절에 신비의 바빌론에 대해서 예표하고 있는 니느웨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는 말씀인데, 잘생긴 창녀의 많은 음행 때문이라. 그녀는 그녀의 음행으로 자기 민족들을 팔고 그녀의 마법들로 가족들을 파는 마법들의 여주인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내가 내 치마를 네 얼굴 위로 들어올려 민족들에게 내 벌거벗음을 보이고 왕국들에게 내 수치를 보이리라. 또 내가 가증스럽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너를 천하게 만들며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라. 했던 행위 그대로 다루시겠다라고 분명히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빌론이 멸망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18장에 나와 있는 것을 이제 그대로 그림으로 러크만 목사님이 그리신 것입니다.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무너질 것 같지 않죠. 이 카톨릭은 초국가적입니다. 한 국가에 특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초국가적이죠. 세계 경제에도 굉장한 영향을 미치고 있죠. 정치적으로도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세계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무너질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8장에 보면은 하루 만에 무너진다라고, 카톨릭만 그런 것이 아니라 카톨릭과 손잡은 나라들까지도 다 무너질 것이라고 18장에 가면은 이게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18장에 9절을 한번 보시죠. 그녀와 더불어 행음하고 즐기며 살던 땅의 왕들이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울며 애곡하리니 그들은 그녀가 당하는 고통이 두려워 멀리 서서 말하기를 슬프도다 슬프도다 큰 도성 바빌론이여 견고한 도성이여 일시에 너의 심판이 임하였구나라고 하리라. 17절도 보십니다. 그처럼 막대한 부가 일시에 황폐케 되었도다라고 하더라. 그러므로 모든 선장과 모든 선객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장사하는 모든 자가 멀리 서서 그녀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말하기를 이 큰 도성 같은 도성이 또 어디 있겠는가라고 하리니, 탄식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망하는 것을 보고. 두아티라 교회 기간 동안에도 역시나 이제 카톨릭 체제로부터 성별된 증인들이 있었는데 이런 분들입니다. 이름이 이제 버니디노, 헨리, 탄첼름, 로이타르, 로베르트, 브루노, 루돌프, 빈센트 페레, 네스토리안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놀드 조아킨, 버솔드, 레이몬드 룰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활동했던 그리스도인들이 Paulician, Ionist, Bulgarian, Macenian, Priscillian, Sabellian, Arian, Paterin, Burgundian, Bogomile, Arminian, Cathari, Publican, Albigense, Waldense, 보도파. 이분들이 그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고 다 헬라어 표준 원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저본이 되었던 그런 표준 원문이나 같은 원문인 구라틴 성경을 사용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변개되면은 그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이 카톨릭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우리 교회를 어떻게 부릅니까? 성경 침례 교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최종 권위로 둔다. 침례는 뭡니까? 로마 카톨릭에 우리는 반대한다. 그 의미입니다. 침례. 성경 침례 교회라고 부릅니다. 올바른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올바른 원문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성경을 변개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분들이 했던 것이 미사라든지 유아세례, 또 침례에 의한 중생, 교회가 국가와 결탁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하고 교회는 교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순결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그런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다 어떻게 됐느냐? 이단의 누명을 쓰고 다 살해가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올바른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복음 전하지 않죠. 복음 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들 역시나 거리에서 설교하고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이슈가 되고 있는 JMS 들어보셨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그런 더러운 짓들을 하는 자들을 단박에 하늘에서 번개를 내서 죽여버리지 않고, 아니면 교통사고가 나게 해서 죽여버리지 않고, 왜 하나님께서 아직까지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이슈가 되게 하느냐? 왜 그러느냐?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강력한 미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은 주시는 거예요. 뭐를 주느냐? 미혹을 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 마귀가 노리는 건 누구예요? 마귀가 노리는 거는 이 사람들이에요. 이 지금 이름이 거명된 이 사람들. 마귀가 노리는 건 이 시대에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막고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키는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든 엮어서 표적을 삼으려고 하는 그런 마귀의 계략들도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JMS에 있는 사람이 뭐 KBS 방송국에도 PD로 있고, 신천지는 또 얼마나 더하고, 또 우리 알고 있는 그 구원파에 있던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카톨릭이 했던 것처럼 이런 지지를 받아서 정치적으로 또 금전적으로 뭐 다양한 지지를 받아서 그 각계각층의 자리를 잡고 있겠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방해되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데에 이런 것들이 악영향을 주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